자, 멋지게 동영상 찍어보겠습니다. 지금 LED 작업까지 다 해가지고요. 자, 이것도 이 휠이 뭐 기가 막히죠. 저 휠 가까이서. 와, 휠이 이거 아니면 사진을 한번 보시면 한번 깜짝 놀랄 거예요. 휠이 아 예술이에요. 그러면 땅에 놓으시고요. 이 차부터 해볼까요?
티맥스 LED.
아주 좁은 곳에서 찍어주세요.
아니, 티맥스 LED는
저기 오시면 하면 돼. 우리 그렇지? 이렇게.
그거 그냥 간단한 걸로 하면 되죠.
근데 오신다고 했으니까 오시면 굉장히 좁은데 이게 지금 one way였어요. 보시면은 one way, one way. 독도가 one way가 됐습니다. One way. 자, 뒤에는 rigid고요. One way.
어,
그래서 당겨보면요. 앞에 돌아가는 거 보이세요?
네.
자, 이게 one way, one way. One way. 장점으로 해가지고 드리프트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드리프트를. 자, 앉아보세요, 앉아보세요. 이게 아주 저속으로도, 자, 이렇게, 자, 이 차 됐고. 자, 저속으로도 one way가 기가 막히고 코가 막히게 잘 됩니다. 자, 이 차도 마찬가지로 지금 one way를 달았어요. 장착했던 제품입니다. 자, 갔다가 브레이크. 앞에만 굴러가죠?
음,
이게 one way, one way. 그치, one way요. One way. 그래가지고 여기도 미세주행이 잘 돼요, 미세주행. 일단 나죠? 자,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one way가 된 제품인데 독도예요. 여러분들이 가장 많이 핫하게 구매하시는 제품, 독도 제품입니다. 자, 독도에다가 배터리는 리튬 폴리머 배터리 바꿨고요. 배터리가 있는지 없는지 체크하실 때 이렇게 배터리 체크기, 그 다음에 리튬 폴리머 체크기도 달았어요.
음,
요거는 여러분들이 지금 안 꽂았지만 배터리 있으니까 꽂았는데 나중에 꽂으면은 이렇게 띠디디 나고 여기다 3.0으로 맞추시면 되겠습니다. 누르시면은 뒤에 누르면 3.0 맞춰놨네, 그쵸?
음,
히트 싱크 달았고 전후진 변속기, 그 다음에 서보 세이버가 되게 좋은 거예요. 딱 올라갔다가 띠용 띠용 제대로 오죠, 이런 거.
음,
그렇죠. One way. 아, 그리고 안에 메탈, 브레이크 패드가 메탈이에요. 거의 뭐 이 정도면은 완벽하겠죠. 쇼크도 좋고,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일반 쇼크 틀리죠?
음.
쫀득쫀득 하면서 거의 에이스 침대 쇼크예요, 이렇게. 자, 나온 차니까 독도 나오는 거니까 여러분들 이렇게 바디 여러 모양 나오니까요. 많이 이용하시기 바라고요. 우리 형님도 이제 이 독도로 드리프트 입문했으니까요. 이제 재밌게 굴리고 많이 소개시키기 바랍니다. 제 이상 아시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끝!
끝.